자, 골을 넣었습니다. 찰리 해트트릭 달성.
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엑스에 갈 거예요. 펫서울이라고 하는 그 애견 박람회가 코엑스에서 열리는데요. 거기에서 저희 찰리가 입양된 기관 있죠. 제가 얼마 전에도 소개해드렸던 팅커벨 프로젝트에서 이제 어떤 펫데렐라라고 하는 그 애견 의류 업체하고 이렇게 협업을 해서 그 입양 캠페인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좀 재미있게 그 강아지들 축구 대회로 이렇게 이벤트 형식으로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찰리는 이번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에 <laughs> 오비 멤버로 출전을 하게 됐고요. 오늘은 금요일 시작하는 날인데 찰리는 제가 혼자 데려가기에는 좀 거리가 있어서 멀미 때문에 좀 힘들 것 같아서 오늘은 그 제가 팅커벨 아이들 이동시켜주는 차량 이동 봉사를 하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laughs> 올 여름 팅커벨 프로젝트 단체 티셔츠를 입었습니다. 네. 저희 찰리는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애가 정신을 못 차려요. 집에서 편안하게 쉬라고 하고 저 혼자 오늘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행사장에서 만나요. 안녕!
그러면 본격적인 경기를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려요. 경기 시작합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먼저 OB팀 지금 몰고 가고 있어요. 네, 꼭 중앙에 있고 말씀 좀 지금 앞쪽에도 YB팀 진영인가요? OB팀 진영?
골인
네, 골인 진영인데 아직까지 뭐 관심이 없어요. 입구까지 왔는데 걷어냈어요. 우리 주식님이 적극적으로 막 도와주고 있어요. 네, 골인!
골이 터졌습니다.
학대를 받다가 저희가 구조해가지고 지금 좋은 입양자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래요. 우리 다미 선수의 멋진 선제골로 1대 0으로 YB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YB팀. 여기가 YB팀이죠. 1대 0입니다.
우리 산들이 아주 예쁘니까는 많이 좀 봐주시고 또 입양 상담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드리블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말씀 좀 산들 골! YB팀이 2대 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OB팀 선수들 분발해야 돼요. 빨간색이 OB팀입니다. 자, OB팀 댕댕이들 아직까지 뭐 관심이 없어요, 골에. 네.
오비팀 댕댕이들은 이제 마음 편한 애들이에요.
네. 입양을 확정 지어서.
이제 입양도 갖겠다.
네.
그냥 오늘 그냥
역시 YB팀.
물 먼저 먹여.
그러면 그거는 더 짜리 제가 가서 직접 강릉에 가서 구해온 아이입니다.
네. 안락사 직전에 참석을 했습니다.
예. 근데 저희가 이렇게 구조한 아이들이 사연이 다 되게
네. 말씀드린 전반전 경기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심판 휘슬 불어주시죠. 네, 전반전 종료가 우리 이사님께서 직접 해주시죠. MVP는 누구입니까? MVP는
찰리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찰리 선수 나와주시죠. 네, 찰리 선수. 네, 우리 또 이사님께서 직접 선물을 전달해 주시고, 우리 찰리도 활짝 웃고 있어요. 네, 본인이 MVP다, 내가 왕이다, 이런 느낌의. 네, 아이고 찰리가 웃는 상이네요. 네, 또 주인분을 또 닮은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하고 포지션
네, 골키퍼도 없으니까 뭐 적극적으로 아무도 없는 1대1 찬스도 아닌 0대1 찬스, 본인만이 있는.
지금 YB 팀에는 골대 골키퍼가 둘이나 들어가 있어요.
네.
깍꿍이 선수랑.
아, 골키퍼가 네, 상대편 골키퍼를 보고 있어요.
예.
YB팀 선수들이 OB팀의 골키퍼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미가 원래 굉장히 잘했거든요. 우리 심판분들, 우리 다미한테 공을 좀 관심을 갖게 해주면은 우리 다미가 분명 골을 넣을. 찰리, 찰리, 찰리 다시 한번 걷어냅니다. 네. 자, 골을 넣을 듯 말 듯 밀당하고 있는 모습. 사실 이런 연애도 밀당이 필요하거든요. 이런 경기도 밀당이 또 필요합니다. 관객과의 밀당. 관객과의 쥐락펴락하고 있는 찰리 선수 굉장합니다. 현재 찰리 선수는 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있나요?
없습니다.
아, 없고요.
네, 저렇게 멋지게 생긴 외모인데 여자친구는 아직 없어요.
네. 네. 굉장히 잘생겼지만 현재 여자친구가 없습니다. 솔로예요. 혹시 남자친구가 없는 분들, 네, 우리 찰리와 네, 썸 탈 수 있습니다. 찰리 선수 멋있게 또, 자, 골을 넣었습니다. 찰리 해트트릭 달성. 3대2로 오비. 네. 알토리의 흰손이랑 아침 일찍부터 정말로 고생이 많아요. 또 충성하니까 또 관심 보이고 있어요. 우리 흰순이는 혼자 화보를 찍고 있는 모습. 네. 흰순이가 혼자 달력 모델 같아요. 이 경기장의 주인공, 이 경기장의 지배자.
아, 우리
네. 아, 간식 달라는 뜻이었군요. 내가 골을 넣었으니까 간식 달라.
찰리 선수가 그런 장악력이 그냥 대단하네요.
그니까요.
골도 잘 넣고, 공을 안 뺏기겠다는.
네. 공을 지키는 게 굉장합니다. 네.
아,
네, 좋아요. 심판한테 이렇게 자꾸 말대답하고 언성이 높아지면 경고. 경기는 굉장히 점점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깍두기가 입양센터에.
선수 어리둥절해요. 내가 선물을 받았는지 뭐 어땠는지 모르겠고, 네. 아, 좋습니다. 우리 찰리 선수 무려 어제 오늘 합해서 20골 가까이 넣었어요. 20골. 굉장한 스타 플레이어입니다.
<laughs> 좋아하는데? 가셔도 돼요. <laughs> 예.
내려가야 돼.
응, 지하 2층.